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예, 오늘은 우리 공동체에 굉장히 기쁜 날입니다. 그쵸? 우리 33명의 악동들이, 아니 천사들이 우리 처음으로 하느님의 예수님의 몸과 피를 우리 받아 모시는 날입니다. 이 미사 중에 이 어린이들이 주님의 자녀로서 영육간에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 청하시고 부탁드리고 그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드리겠습니다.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살렘 임금 멜키세덱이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다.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사자였다. 그는 아브람에게 축복하며 이렇게 말하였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께 아브람은 복을 받으리라. 적들을 그대 손에 넘겨주신 분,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께서는 찬미 받으소서. 아브람은 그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의 코린토 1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주님에게서 받은 것을 여러분에게도 전해주었습니다. 곧 주 예수님께서는 잡히시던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또 만찬을 드신 뒤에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맺는 새 계약이다. 너희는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사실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원합니까? 첫영성체를 원합니다. 첫영성체란 무엇입니까? 처음으로 예수님을 내 몸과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영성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기를 원하십니까? 예, 원합니다. 그러면 하느님 앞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보여주십시오.
첫 영성체를 하는 친구들과 수고해 주신 분들을 위해 기도드려요. 사랑이신 주님, 첫 영성체를 통해 주님을 맞이하는 친구들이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세요. 또한 그동안 사랑으로 아껴주신 신부님, 수녀님, 그리고 봉사해 주신 선생님들께도 주님의 은총을 내려주세요.
주 저희의
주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드려요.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주님, 아직 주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저희에게 용기와 자비를 베푸시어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도 사랑을 전하고 성당에서 같이 기뻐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저희의 기도에
이제 첫영성체 친구들이 교리 기간 동안 하느님 말씀을 묵상하며 적은 신앙일기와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될 빵과 포도주를 봉헌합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다 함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렇지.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가까이 와. 여기 가까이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크게. 그렇지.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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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가까이 오세요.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오케이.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오케이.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어때요? 천상의 맛이었죠? 예, 하느님의 몸과 피를 받아보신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또 우리 뒤에 계신 어르신분들의 그런 도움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우리 여기 함께 계신 분들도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첫영성체를 준비하시기 위해 수고해 주신 분들이 계시죠? 우리 김민우 클레멘스 수녀님, 예. <laughs> 예, 신부님. 제가 신부님을 얘기하면서 수녀님을 쳐다봤어요. 그 다음에 백영미 시몬 수녀님 하려고 하다가 그 말을 바로 수녀님이라고 했어요. 자, 우리 백영미 수녀님, 우리 큰 박수로 시몬 수녀님. 또 우리 첫영성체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자리에서 좀 일어나 보세요. 저 뒤 돌아보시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가장 수고한 우리 어린이들 일어서 보세요. 뒤를 돌아보시고, 자, 우리 모두에게 경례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서는 이 교우들에게 강복하시고 보호하여 주소서.
아멘.
주님께서는 그 빛나는 모습을 오늘 첫영성체를 받은 33명의 어린이에게 보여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아멘.
주님께서는 이 교우들을 굽어보시고 평화를 내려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우리 친구들 여기 보세요. 자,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사진만 찍으면 끝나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